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유일한 의지가 되시는 소망 되신 주님만을 붙들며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커져가네. 부끄러움 없이 살고 싶은 마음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모든 일을 선으로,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네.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보이는 상황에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제이십오 장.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육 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육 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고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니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 년이 일곱 번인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 사십구 년이라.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며 너희는 오십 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오십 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의 소출을 먹으리라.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네 이웃에게 팔든지 네 이웃의 손에서 사거든 너희 각 사람은 그의 형제를 속이지 말라. 그 희년 후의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서 살 것이요 그도 소출을 얻을 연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인즉 연수가 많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많이 매기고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적게 매길지니 곧 그가 소출의 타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이라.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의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 판 해를 계수하여 그 남은 값을 산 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이니라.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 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성벽 있는 성내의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만 일 년 안에는 물을 수 있나니 곧 그 기한 안에 물으려니와 일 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 성 안의 가옥은 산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토와 같이 물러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나 만일 레위 사람이 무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에 판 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됨이니라. 그러나 그들의 성읍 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이니 팔지 못할지니라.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꾸어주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동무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에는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네게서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 것이라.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네 종은 남녀를 막론하고 네 사방 이방인 중에서 취할지니 남녀 종은 이런 자 중에서 사올 것이며 또 너희 중에 거류하는 동거인들의 자녀 중에서도 너희가 사올 수 있고 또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있어서 너희 땅에서 가정을 이룬 자들 중에서도 그리할 수 있은즉 그들이 너희의 소유가 될지니라. 너희는 그들을 너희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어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 이방인 중에서는 너희가 영원한 종을 삼으려니와 너희 동족 이스라엘 자손은 너희가 피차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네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류민의 가족의 후손에게 팔리면 그가 팔린 후에 그에게는 속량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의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속량하거나 또는 그의 삼촌이나 그의 삼촌의 아들이 그를 속량하거나 그의 가족 중 그의 살부치 중에서 그를 속량할 것이요. 그가 부유하게 되면 스스로 속량하되 자기 몸이 팔린 해로부터 희년까지를 그 산자와 계산하여 그 연수를 따라서 그 몸의 값을 정할 때에 그 사람을 섬긴 날을 그 사람에게 고용된 날로 여길 것이라. 만일 남은 해가 많으면 그 연수대로 팔린 값에서 속량한 값을 그 사람에게 도로 주고, 만일 희년까지 남은 해가 적으면 그 사람과 계산하여 그 연수대로 속량하는 그 값을 그에게 도로 줄지며, 주인은 그를 매년의 삯꾼과 같이 여기고 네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그가 이같이 속량되지 못하면 희년에 이르러는 그와 그의 자녀가 자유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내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레위기 이십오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에는 안식년과 희년에 관한 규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안식년에 관한 규례인데요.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안식년에 관한 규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은 안식년은 육 년 동안은 열심히 일을 하지만 칠 년째 되는 해에는 그 땅에 어떠한 노동과 일도 하지 말고 쉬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삼 절 보니까 너는 육 년 동안 그 밭을 파종하며 육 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열심히 가꿔서 그 소출을 거두어 그곳으로 생활을 하겠지만, 사 절 일곱째 해에는 칠 년째 되는 해죠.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것들을 그냥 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지키기 위한 이 안식일의 확장의 개념으로 볼 수 있지요. 그때는 이 우리가 육 년 동안 열심히 한 것들을 잠시 내려놓고 쉼과 안식을 통해 하나님을 생각하고 내 삶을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는 것들을 통해서 가난한 자들, 또 자연의 동물들, 그런 것들이 그냥 충분하게 먹을 수 있도록 흘려보내는 의미가 담겨져 있지요. 안식이, 안식년, 안식일도 마찬가지고요. 안식년도 마찬가지고 뒤에 보면 희년도 같은 개념입니다. 이 희년은 어떤 거냐면 안식년을 일곱 번이 지난, 그러면 칠, 칠에 사십구, 사십구, 그 사십구 년 다음 해인 오십 년째 되는 해를 희년으로 선포하고 나팔을 불면서 모든 토지와 모든 삶이 원래대로 돌아가도록 만든 겁니다. 근데 안식년과 희년의 규정을 쭉 듣다가 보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질문과 걱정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질문을 합니다. 이십오 장 이십 절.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이까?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내게 주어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이런 고민이 되죠. 사십구 해 그때는 안식년이기 때문에 쉬지요. 그런데 오십 년째는 희년이니까 또 못해요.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그죠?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여섯째 해에 복을 주어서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멈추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율법을 지키면 내가 경제활동을 못할 텐데, 그러면 그때 나는 어떻게 사나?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갈 때 때로는 내가 이거를 중단하면, 내가 이걸 잠시 멈추면 우리 집은 어떻게 되지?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하지? 내 인생은 어떻게 되지? 그런 불안감과 두려움이 있을 거예요. 말씀대로 사는 것 너무 좋은데 그 말씀대로 살다가 보면 내 생활은 무너지는 거 아닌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너무 좋은데 내 가정, 내 직장, 내 사업, 내 인생 다 뒤처지고 무너지는 것 아닌가? 그런데 안식년과 희년, 안식일을 철저히 지킬 때 하나님이 너희가 삼 년 동안 먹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내가 채우리라. 내가 공급하는 하나님을 너희들이 경험하게 될 것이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세요. 여러분 어떠세요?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년을 지키고 희년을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은혜를 여러분이 모두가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훈련을 한 걸까요? 안식일을 지키면서, 안식년을 지키면서, 희년을 지키면서, 야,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구나. 내가 아둥바둥해서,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내 자식을 키우고 가정을 지킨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멈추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 은혜의 경험을 그들이 하게 주님이 하신 거죠. 멈출 수 있는 훈련, 멈출 수 있는 용기를 그들에게 주시고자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안식년을 통해서, 희년을 통해서, 야, 주권이 하나님께 있구나. 내 가정도, 내 사업도, 내 직장도, 내 인생도 하나님이 나를 이끌고 계시는구나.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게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팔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 희년에 관한 규례가 쫙 이어지는데요. 특별히 그 토지에 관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각각의 땅을 다 지파별로 나눠줬죠. 근데 살다가 보면은 그것이 팔기도 하고 사기도 하고, 그런데 희년이 될 때 그것들을 다 원래대로 돌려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땅의 주인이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야, 다 내 게 아니구나. 그리고 주님이 나를 부르실 때는 지금 내 건 줄 알고 열심히 살아가지만 나팔이 불 때, 주님이 재림하실 때 그거 다 놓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구나. 내 게 아니구나. 나의 영원한 삶, 저 천국 본향을 늘 기억하는 거죠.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 아둥바둥하고 살아가고 가졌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원래 주인인 하나님께로 다 돌려보내는. 우리 청년들, 지금 우리가 젊으니까 다 인생이, 삶이 내 건 것 같죠. 그런데 주님이 부르실 때, 천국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때 그것들 다 내려놓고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원래 자리, 그 자리. 우리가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주님으로부터 왔고, 이제 하나님이 주신 시간대에 살다가 주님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때 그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훈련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거죠. 내게 아니고 다 하나님 거였으니 하나님이 달라고 할 때 내려놓고 주님께 드리는 훈련을 희년을 통해서 그들은 한 겁니다. 내 거인 줄 알지만 다 하나님 것. 내가 지금 누리는 것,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건강, 내 인생, 내 코의 이 호흡마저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죠. 그 늘 본향을 기억하면서 내려놓을 준비, 멈출 수 있는 훈련, 지금부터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정신을 기억한다면 여러분이 주일날 막 바쁘게 돌아가지만 그걸 멈추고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 자체가 의미 있는 일이에요. 우리가 막 일을 하다 보면 한 주 동안 힘드니까 교회에 오는 게 너무 힘들죠. 왜냐하면 너무 피곤하고 지치니까. 그런데 그걸 내려놓는 것 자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자체가 그 안식일의 의미라는 것을 기억하며, 그러나 내려놓을 때 공급해 주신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신 걸 믿으며 오늘도 그렇게 하루 안에 이 정신을 삼아 내가 내려놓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멈추는 훈련이 오늘 삶 가운데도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안식일, 안식년, 희년의 이 정신을 기억하고 내가 아둥바둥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나를 인정하고 살아갈 때 먹이시고 입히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임을 기억하고 집착하지 않고 내려놓을 수 있는 훈련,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